오늘의 주제는 판상형과 타워형 구조인데요.
판상형 구조는 아파트 형태가 한일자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. 타워형 구조는 탑을 쌓듯이 위로 쭉 뻗은 구조를 얘기를 합니다.
그런데 이 장점만 이렇게 합쳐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?
물론 각 구조의 장점은 조금 양보하고 단점을 보완한 구조도 있습니다. 혼합형 구조인데요. 이 구조는 아파트 동을 L자형이나 V자형으로 배치하여 채광, 통풍에 문제가 없으면서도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
그러면은 혼합형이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? <laughs> 그쵸?
물론 아닙니다. 어떤 구조가 모든 분들에게 적합할 수는 없고요. 각 구조의 장점이 내 라이프 스타일과 잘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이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좀 적절한 구조를 추천해 주신다면?
세련된 외관과 탁 트인 조망을 원한다고 하시면 타워형이, 냉난방비나 자연환기 등 실속을 더 생각한다면 판상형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맞벌이 부부처럼 낮 시간 대부분 집이 비워져 있다면 일조권보다는 조망, 사생활 보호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타워형이 더 적합하겠죠. 반면 낮 시간 동안 집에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구성원이 있다면 판상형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낮 시간 동안에는 집을 대부분 비워놓거든요. 그럼 타워형이 조금 더 적합하겠네요.
이것은 단편적인 예시일 뿐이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들의 성향이나 입지 조건, 가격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셔서 결정하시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.
자, 정말 쉽고 친절한 설명 덕분에 오늘 제 아파트에 대한 상식이 쑥쑥 올라간 것 같아요.
앞으로 푸르지오 라이프에서 아파트에 관한 궁금한 모든 것 알려드릴 테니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오늘 대우건설 박기호 과장님과 함께 해봤습니다. 오늘 어떠셨어요?
판상형과 타워형에 대해 설명드릴 수 있어서 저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구독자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저처럼 아파트에 대한 상식이 쑥쑥 올라간 것 같으신가요? 궁금했던 모든 것들이 다 풀리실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뿐만 아니라요. 저희는 계속 나올 거니까요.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